3, 2, 1, 0.
1, 2, 3, 4.
예, 남작입니다. 제가 예전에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토픽들은 나중에 이야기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생각을 바꿔가지고 일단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냥 먼저 하려고 합니다. 뭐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그때는 컨텐츠가 떨어지면은 어떤 걸 만들어야 될지는 그때 가서 고민해야 될 것 같고요. 그냥 하고 싶은 얘기 할게요. 오늘의 할 이야기는 약간 좀 민감한 주제가 될 수 있긴 한데 한 가지 미리 말씀드릴 것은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역사적으로 제가 많은 것들을 확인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 뭐 그거에 대해서는 너무 뭐라고 꼬집지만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그냥 필리핀의 현상, 즉 빈익빈 부익부의 양극화 현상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거든요. 좋게 표현을 하면은 10%의 주인과 90%의 피지배계층의 사회라고 볼 수가 있고, 이걸 뭐 다른 표현을 하자 그러면은 계급 사회가 존재하는 국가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그리고 나쁘게 얘기를 하면은 한마디로 주인과 종, 딱 그걸로 연결된 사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필리핀에서는 부와 가난은 절대적인 대물림이 발생하는 구조이고요. 가난하게 태어난 것은 당연히 너의 죄가 되는 거고, 그러니 너는 찍소리 하지 말고 우리 지배계층이 만들어 놓은 경제 이코노미 시스템에 들어가서 평생 우리를 위해 봉사를 하고 노동을 해 라는 메시지를 띄우는 것 같아요. 역사적으로 보면 이제 필리핀은 말레이계 사람들이 필리핀에 정착을 하면서 이게 사람들이 거주를 하기 시작한 걸로 보이고 있는데, 예전에는 그 무슬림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필리핀의 남부 쪽은 무슬림 영향권에 들어있었고, 그리고 뭐 11세기부터도 벌써 중국 복건성을 위시한 중국 남부 지역에서 많은 중국 사람들이 배를 타고 건너와가지고 필리핀에 정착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사람들도 필리핀에 정착해서 산 사람도 수천 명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만 하더라도 필리핀에는 노예 제도가 있었습니다. 많은 부족들이 생겼고 부족끼리 전쟁을 치르면서 지는 부족들의 사람들 잡아다가 노예로 부리는 게 많았습니다. 그러다 1500년대에 이제 문제가 하나 발생하죠. 바로 마젤란이 탐험대를 이끌고 남아메리카를 돌아 태평양을 돌아 어거지로 필리핀에 당도를 했습니다. 뭐 남아있는 배 한두 척 가지고 겨우겨우 생존해서 세부까지 왔는데, 세부에서 한 족장과 친해지면서 그 족장의 적대 세력인 라뿌라뿌랑 전쟁을 하다가 마젤란이 전사를 하고 남아있던 선원들은 패주를 하여 스페인 본국으로 도망갑니다.
그 후 스페인에서는 네 차례에 걸쳐 탐험대를 필리핀에 보냈고 그 탐험대가 결국 필리핀을 점령해버리는 사건이 발생하죠. 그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이 필리핀이라는 나라 자체가 섬 7,200개가 넘는 섬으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 강력한 중앙 집권 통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국가가 없었고, 그러다 보니 힘을 모으지 못하니까 이 스페인 군대에게 각개격파를 당하면서 굴복을 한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스페인 통치가 시작된 게 이제 300년이 지나면서 스페인 쪽에서는 노예제도를 철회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다만 카톨릭교를 믿지 않는 사람에 한해서는 노예를 부릴 수 있다라는 조항이 있었고, 시간이 많이 흐르면서 많은 사람들이 카톨릭교로 개종을 하면서 자유를 얻게 되죠. 물론 이 사람들이 자유를 얻었다고 하지만 형식상으로는 자유지 사실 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은 거의 스페인 사람들을 위해 노동을 하는 그런 노예 같은 역할을 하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스페인 통치 시절에는 결국 인구는 스페인에서 건너온 지배계층과 그리고 이 지배계층이 인정을 해준 각 지역에 흩어져 있는 토착 세력들, 즉 부족장들 같은 사람들, 그리고 일반 평민들이 주를 이뤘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제 여기서 스페인 사람들과 혼혈로 태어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교육을 좀 더 제대로 받고 활동을 하기 시작하면서 Spanish 사람들의 집안의 집사 같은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밑에 일반 하층 서민들을 관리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필리핀의 스페인 통치 시절은 300년이 유지되었고, 나중에는 미국과 전쟁을 치르면서 미국에 깨지고 참패를 한 후 이 스페인 사람들이 다시 이제 본국으로 귀환을 할 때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부를 이런 집사 부류 사람들에게 많이 넘겼다고 하더라고요. 그 후 미국도 40년 정도 통치를 했지만 결과적으로 2차 세계대전 이후 필리핀은 독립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게 근현대사로 넘어온 필리핀의 경우 어떤 사람들이 남아있었을까요? 스페인 사람들과 미국 사람들이 다 빠져나간 시점에 남아있는 사람들이라고는 일반 평민들과 그리고 각 지역에 뿔뿔이 흩어진 지역 족장들, 그런 세력들이 주를 이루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는 이 스페인 미국 사람들로부터 부를 물려받은 그 집사 계열의 사람들이 또 급성장을 하게 됩니다. 즉 이 사람들이 이제 기득권층이 되었는데 과연 이 사람들이 일반 서민들을 잘 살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요?
한국의 상황만 보더라도 박정희 대통령이 새마을운동을 하면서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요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외국 차관 들여온 걸로 경부고속도로를 놓고 공장을 세우고 일자리를 창출하고 하다 보니 사람들이 더 이상 보릿고기 때문에 굶어 죽을 걱정도 없어지고 돈을 이제 모으기 시작하다 보니까 점점 더 좋은 걸 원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머리가 커집니다. 머리가 커지면은 기득권층에 이제 반대하는 의견을 내놓기 시작하고 문제를 야기시키죠. 필리핀도 그거를 이미 스페인 지배 시절 동안 300년 동안 이미 다 겪은 걸 이 사람들은 알고 있고 그걸 체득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정말 자기들이 이제 기득권을 잡을 기회가 왔는데 일반적인 서민들에게 그런 혜택을 주려고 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바로 거기에서 이제 빈익빈 부익부의 양극화 현상이 시작이 되는 부분이 생깁니다. 제가 관찰해온 바로는 필리핀에서의 잘 사는 10%의 지배계층은 가급적이면 일자리를 창출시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수 공장을 차리는 것보다는 그냥 해외에서 대충 물건을 자기가 떼와서 원하는 가격에 팔아버리는 게 일수고요. 어떤 때는 SM 하이퍼마켓 같은 데 가서 보면은 아니 이런 식료품은 필리핀에서 충분히 공장을 만들어서 판매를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하지 않고 그냥 외국에서 사와요. 그래서 어떤 데는 보면 정말 태국어로 설명이 된 그런 제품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그리고 필리핀 거주 화교들 같은 경우에는 철두철미한 자신들의 결속을 통해 가지고 피지배계층의 고열을 착취를 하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더불어 언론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 언론 통제를 통해 사람들의 우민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드라마를 보면은 항상 가난하고 열심히 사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 하느님이 축복해주는 사람들이고 돈 많은 사람들은 악한 사람들, 뭐 그런 내용들이 많아요. 거기에 카톨릭 교회에 입김을 넣는 것도 상당히 큰 작용을 하는데, 카톨릭 교회에서는 매일 말하기를 아이가 생기면 이거는 신의 축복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피임을 하지 말고 아이가 생기면 그대로 낳아라. 근데 결과적으로 없는 사람들이 아이를 계속 낳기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더 가난해집니다. 아이를 키울 수가 없어요. 즉 그 빈곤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뭐 물론 사람들이 콘돔을 살 돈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라 생각도 할 수 있지만, 그 외에도 사실은 필리핀 사람들이 좀 원초적인 그런 쾌락을 좋아하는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콘돔 같은 거 쓰는 거를 싫어할 수밖에 없으니 자연적으로 아이 출산율은 훨씬 높습니다.
그러한 연유로 필리핀에서의 서민들은 살기가 참 힘듭니다. 있는 사람들이 없는 사람들의 먹고 사는 것을 다 컨트롤 하거든요. 지난 10년이 넘도록 월급은 거의 오르지 않는데 생활 물가는 엄청나게 많이 오릅니다. 즉 있는 사람들이 없는 사람들은 딱 굶어 죽지만 않는 수준으로 생활을 할 수 있게끔 월급 시스템을 맞추고 생활 물가를 그렇게 맞춰가지고 더 이상 다른 꿈을 못 꾸게 만드는 걸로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중산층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산층이 이 나라를 지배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있는 사람들이 중산층들도 그걸 조절하는 것 같아요. 그냥 중산층은 그냥 한 5년 죽어라 일하면 자동차 한 대를 살 수 있고 한 20년 죽어라 일하면은 네 집 하나 마련을 할 수 있다. 딱 그 정도로 사회 시스템을 짜놓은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너무 꽉 조여버리면 사람들이 폭발을 하면은 폭동이 일어나거든요. 즉 폭동이 일어나지 않은 선 안에서만 최대한 사람들을 누르는 것 같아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 나라는 구조적으로 이 빈익빈 부익부를 통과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봤을 땐 딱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돈 있는 외국인을 만나 결혼을 해서 이 나라를 떠날 것. 두 번째는 어떻게든 해외 일자리를 구해서 OFW가 되어가지고 해외 나가서 일해서 팔자를 고칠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여자에만 해당되는 상황인데 진짜 이쁘게 태어나가지고 있는 사람의 첩이나 정부가 될 것. 그러면 적어도 그 여자의 아이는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으니까요. 이게 제가 지금까지 여기서 거주하면서 봤던 그런 경제적인 모순과 시스템이에요. 있는 사람들은 절대로 외국인도 마찬가지고 남이 자기네 밥그릇을 뺏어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외국인 투자자들이 항상 늘 얘기하는 거, 우리도 땅을 살 수 있게끔 해달라. 그거 20년 전, 15년 전에도 그걸 검토를 하겠다, 검토를 하겠다, 곧 된다 얘기를 했지만 지금까지 되지를 않고 있고 앞으로도 안 될 거예요. 이런 얘기들에 대한 팩트나 근거를 어디서 구해가지고 이런 소리를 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식자층이고 나름 공부도 많이 하고 방송국에서 오랜 기간 기자로 활동을 했던 친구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몇 가지 물어봤어요. 한번 들어보시죠. Hello?
Hey man,
Hey bro, what's up?
I'm good. I'm good.
How's everything now?
Everything's all right. You sound like you're in the comfort room or something.
Ah, okay, sure, that's great. I just wanted to ask you a few questions about what you have done before. You are working. Can you tell me about yourself, what you were doing before?
Yeah. I used to be a senior news correspondent for GMA 7.
Correct?
Yeah, and I also worked for the government as a comms division head for LTFRB.
Yeah, it was LTFRB, right?
Yeah, Land Transportation Franchising and Regulatory Board. I believe this is not a secret. This is something like an open secret to a lot of people, especially to a lot of journalists, that only a few families control the economy and the country itself.
Well, right, basically, yeah, that's right.
Because a lot of them,
So that's why I'm saying like the 10% is the one controlling.
because a lot of them or a lot of these families, they own important.
Yep. Mm-hmm. They're all connected together.
Yes, they're all connected, and they own important utilities of the country.
I don't think I'm bullshitting. So that's why I'm just asking you a question.
Yeah, that's actually right, sir.
Diba?
Especially the Filipinos working abroad.
They're the only one who has a chance to get rid of this shit.
They that, yeah,
Anything else, this country will never change.
yeah,
For me, BBM, Leni, or Isko, whatever that happens, who will become the president, it's not going to change the whole thing, no.
yeah. Doesn't matter. Yeah,
Just a little help for the real, real bottom people. But it's just like giving a little more bread only, but it never really...
yeah. It's just one day for 2 days.
Exactly. 최근에 와이프랑 얘기를 하다가 와이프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Foreigners are nobody to the rich, but somebody to the poor in the Philippines. 즉 한마디로 있는 기득권층에게는 저희 같은 외국인은 아무것도 아니고 없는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somebody, 좀 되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이 아주 강압적인 민주주의 속에 순응하며 사는 이 나라의 필리핀 사람들이 은근히 좀 불쌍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와서 사는 저희들도 저희 입장은 이러니까 뭐 특별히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냥 이게 현재 필리핀의 모습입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께 어떻게 다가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필리핀의 현실을 좀 보여드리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다음번 영상은 제가 지금 생각하기로는 곧 5월 9일이 필리핀 대선이지 않습니까? 현재 단독 지지율 거의 50%로 거의 유력하게 대통령으로 당선될 것 같으로 보이는 봉봉 마르코스와 그의 가족 마르코스 일가에 대한 사람들의 많은 기대도 하고 우려가 있거든요. 어떻게 독재자의 아들도 대통령을 뽑느냐? 근데 그 뒤에 숨겨진 그 사람들만의 그런 사연들도 있기도 하고 또 이 마르코스 일가에 대한 숨겨진 뒤에 이야기들이 좀 있거든요. 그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를 같이 추려가지고 얘기를 다음번에 할까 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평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